안녕. 안녕. 이게 편집할 때 내 목소리가 마이크에 잘 안 잡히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말하면 마이크에 잘 잡히는 것 같아요. 근데 바람 소리가 많이 들어간다. 마스크를 좀 써야겠다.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이 기다리셨죠? 아마도 많이 기다렸을 거예요. 제가 뭘 사왔냐면 드디어 귀를 만들 아이클레이를 사왔답니다. 아 진짜 제가 찍는다 찍는다 해놓고 한 진짜 한 달 두 달은 된 것 같아. 색깔이 막 낱개로 이렇게 팔진 않더라고요. 그래서 아이클레이 4개짜리 사왔는데 아 애기들 장난감이 왜 이렇게 비싼지. 나 아이클레이 한 초등학교 2학년 이후로 처음 만져보거든요. 이것도 유통기한이 있나? 사용 방법. 만들다 망쳤을 경우 동그랗게 뭉치면 통통 튀는 공이 됩니다. 펭귄도 있다. 멋쟁이 펭귄이래. 멋쟁이 펭귄. 근데 좀 약간 오래된. 오, 촉촉해요, 촉촉해. 근데 곧 굳을 것 같아. 제가 이거 동네 문구점에서 구석에 막 먼지에 깔려있길래 얼른 사왔습니다. 아니 마트에도 안 팔던 걸 동네 거기에서 팔더라고. 잠깐만, 근데 귀 모양 어떻게 만들지? 약간 틀을 잡아볼까? 약간 귀가 약간 휘었으니까 이런 다음에 꼭 눌러주자. 벌써 귀 모양이다, 귀 모양. 제가 근데 손재주가 진짜 없어서 이렇게 막 그림이나 이런 거 만드는 건 못하는데 막 조립은 잘하거든요. 레고 같은 거. 오케이. 오, 됐나? 안 돼. 오, 왜 이렇게 만든 게 빡세냐?
이 상태에서 됐어. 좀 됐나? 아, 여보세요. 이건 귀 모양이 아닌데 좀 말라야 되나? 지금 어떻게 됐냐면 이렇게 됐어, 이렇게. 그냥 나발거지 됐어요. 아, 이거 진짜 어렵다. 약간 진짜 귀처럼 하고 싶은데. 요즘 알게 됐는데 잘 듣고 있어요. 감사합니다. 잘 들어주셔서 열심히 좋은 영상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약간 깊이감 같은 게 느껴지시나요? 아, 제 손재주로는 이 정도밖에 못 만들겠어. 안쪽은 이렇게 만들었거든요. 다른 기계로 해볼까?
약간 민감도를 더 올려서 소리가 들리는지 볼게요. 와, 소리가 진짜 세졌다. 들려요? 와, 귀가 진짜 도톰해요. 약간 이 상태로 좀 말려야겠다. 그러면 반대쪽도 한번 만들어 봐야겠네요. 색깔 이쁘네요. 약간 핑크색. 약간 캠 좀 낮춰드릴게요. 약간 망했는데. 됐다, 됐다. 귀 안쪽이 이상해. 아까처럼 가운데 구멍을 좀 작게 뚫어줍시다. 아, 이게 아닌데. <laughs> 진짜. 들어가라. 얍.
좋았다, 좋았다. 됐어, 이 정도로 한번 더 떠봅시다. 약간 마를 때까지 좀 기다려보도록 할게요. 모양이 좀 다르긴 한데 뭐 소리만 좋으면 그만이니까 뭐. 이렇게 태핑 소리 괜찮나요? 너무 안 큰가? 큰가? 소리 좋아요. 감사합니다. 혼자 조잘조잘 거렸는데 와주셔서 고마워요. 아 맞다, 오늘 만우절이었지. 저희 학년 만우절 한 반이 딱 한 반 있는데 그냥 걔네들이 책상을 그냥 반대로 돌렸어. 교탁도 반대로 돌리고 막 쌤들 그래가지고 애들이 칠판이랑 이렇게 뒤돌아 있으니까 <laughs> 칠판 옆에 있는 화이트보드 가지고 뒤에 가셔가지고 수업하셨대요. 저도 약간 오늘 좀 기대했거든요. 약간 좀 인싸 같은 애들이 그런 장난칠 줄 알았는데 아직 애들이 많이 안 친해져서 안 쳤나봐. 저 아쉽더라. 고3인데 뭔가 추억거리가 진짜 하나도 없어요. 수학여행도 안 가고 이래서. 여러분들 소근소근 말하는 거 다 들려요.
오야스미 민나 오야스미. 어, 지히로 지히로 생가 지히로 생가 지히로 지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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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로. 어, 치킨 먹느라 너무 늦게 들어왔어요. 저는 오늘 짬뽕 먹었습니다. 아, 치킨도 너무 먹고 싶다. 치킨 먹을까 말까. 히라가나도 절반도 모릅니다.
맨날 보는데 이 직장인 누나 늦잠을 줄여주려고 <laughs> 열심히 지어드릴게요. 화이팅 합시다, 직장인분들. ABC 초콜릿 맛있게 먹는 법. 아, 달다.
많이 많이 당근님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어서와요. 안녕하세요. 속삭이는 소리랑 털소리 너무 좋아요. 감사합니다. 저도 감사합니다. <laughs> 근데 헬스장 가면은 진짜 완전 쫙 달라붙는 레깅스 입고 오시는 분들이 진짜 많단 말이에요. 막 운동하는데 눈을 어디다 둬야 될지 모르겠어. 그래서 맨날 이러고 감고 해요. 눈. 거울 보면서 해야 되는데 거울 앞에 너무 많으셔서 보질 못하겠어. 막 눈을 막 이렇게 감고 막 해요. 막 너무 부담스럽고 좀 그래 막 그래. 다 그냥 한복으로 갈아입혀드리고 싶어.